안녕하세요. 식물신생아입니다. 저희 동네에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화원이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어느 날 딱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했는데 어, 어제 들렸죠. 그런데 그곳은 그러니까는 조금 큰 대형 이렇게 화분들이 그냥 많았고요. 그게 왜 그러니까 화분에 딱 심어져 가지고 배달을 좀 주로 많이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여자 사장님께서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도저히 그냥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이거를 사왔고요. 여인초예요. 근데 되게 큰데 생각 가격도 적당하게 주고 산 것 같아요. 만 오천 원 주고 샀고요. 이 여인초는 극락조랑 뭐 똑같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인초는 꽃을 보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좀 크게 자라고요. 극락조는 그 새 주황색 아시죠? 새랑 똑같이 생긴 거 그거라 그러더라고요. 도저히 구분이 안 된다는데 극락조보다는 약간 잎의 넓이가 조금 넓다고 여인초가 그런 말도 들은 것 같고요. 뭐 웬간한 뭐 화원집 분들도 사장님들도 구분이 좀 힘들다고 할 정도로 극락초랑 여인초랑 좀 똑같이 생겼다고 하고요. 뭐 반양지 반음지에서도 잘 자라고요. 그래도 햇볕은 보여주는 게 낫겠죠. 제법 큽니다. 근데 저희 집에 마침 화분도 좀 커다란 게 하나 있고요. 요거 재활용 저기 하는데 누가 버리셔가지고 냉큼 집어왔죠. 플라스틱은 아니고 좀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재활, 그러니까 몇, 몇 개월 전에 집어왔는데 이거 심으려고 너무 크잖아요, 화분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스티로폴 지금 잘라놨고요. 배수구. 그 다음에 어제 그곳에서 마사토도 서비스로 주시고, 그 다음에 요 흙을 하나 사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섞어가지고요, 분갈이 하려고요. 제가 이거를 어제 사온 거는 용토라고 써있고요. 여기는 상토라고 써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검색을 해보니까는 그냥 약간의 그냥 차이만 있을 뿐이지 뭐 회사별로 이렇게 좀 차이나게 만들기 위해 쓴 거지 사실은 뭐 별 차이 없다 그러네요. 색깔은 좀 차이가 있네요. 음, 와, 이 용토는 엄청 뭔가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그래도 저는 저게 좀 오히려 저 식물한테는 어쩔지 모르겠지만 저 다이소게 좀 깔끔하더라고요. 심어놓고 보면은.
그래가지고 좀 저는 다 영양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거 오래됐나요? 이렇게 애가 냄새는 안 나지만 좀 상태가 이런 것도 막 들어있어요. 근데 뭐 큰 화분이니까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마사를 섞어줄게요. 뭐 뭐든지 그죠. 마사를 넣는 이유는 배수가 잘 되라고 요거는 조금 사, 위에다 깔아주려고 냅두고요. 이거 가지고 사실 어린 반푼어치도 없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번에 만들어 놓은 계란 껍질을 섞어줄 거고요. 음, 흙은 그닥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천 원 주고 사왔는데 이렇게 다 뭉쳐져 있죠? 오래된 걸까? 원래 이런 건가? 우리 벼-, 이루리가 지금 한 손으로 자기 볼일 보고 한 손으로 막 이제는 안 해주려고 해요. 아이고, 잘 섞여야 되는데 확실히 화분이 크다 보니까, 근데 이거 가지고도 택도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제가 이거 사고 또 어제 시-, 식물을 다섯 개 정도 샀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찍어봐. 이렇게 스티로폴 만들어 놨고요. 한번 볼게요. 아마 그래도 아마 얼음 반토막도 없을 거예요. 마사가 없는데. 어우! 아. 얼음 반푼어치도 없네요. 어떤 분은 스티로폴 쓰는 거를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괜찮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저게 크지 않기 때문에 네, 얘를 덮여놓고 하겠습니다. 안 빼지니까 밑에서 이렇게 쑥, 쑥 나무젓가락으로 쑥 하면은 이렇게 빠지고요. 음, 보이시죠? 이 흙은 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제가 좀 최대한 많이 섞어주려고 해요. 빼주려고 해요. 음. 음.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네요. 음, 뭐 흙은 많이 말라있고 물을 싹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밑으로 뿌리가 잘 내리도록 최대한 좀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됐네요. 흙은 좀 많이 모자랄 것 같기는 한데. 물 위에서부터 듬뿍 뿌려줬고요. 음, 싱그러워 보이죠? 아, 아, 저희 거실이 이렇게 밝았으면 정말 좋겠네요. 음, 만 오천 원 주고 산 여인초입니다. 이거 저희 엄마 집에 있어요. 엄청 커요. 이게 엄청 크더라고요. 저희 집에도 드디어 중품을 벗어난 대품 비스무리한 것이 생겼습니다. 키우고 싶다고 하니까는 오늘 이틀 한 이, 삼 일 정도는 이렇게 바람 솔솔 통하는 곳에서, 어, 이렇게 요양시켜주고요. 이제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예, 스티로폴 깔고, 어, 흙을 많이 안 넣기 때문에 가지고 뭐 며칠에 한 번씩 바람 쐬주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초 분갈이 끝! 예뻐요. 여러분 안녕.